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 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삼성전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11만원대를 터치하고 나서 자, 안착하지 않은 모습까지 보여줬는데 결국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급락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하락에 대해서 자, AI 거품론에 대해서 터졌기 때문에 증시 하락으로 귀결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AI 거품론과 삼성전자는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어서 주가가 하락하는 걸까요? 자, 여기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은 삼성전자를 또 원망할 수밖에 없고 삼성전자의 하방을 두려워하면서 결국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다면은 AI 거품론에 대한 이 대표의 명확한 분석을 들으실 수가 있고 또 삼성전자의 미래 값어치가 어떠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은 여러분과 같이 자, 체크해야 될 시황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우리나라 증시를 이번 주 내내 끌어내리고 있는 AI 거품론에 대한 이 대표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AI 거품론에 대해서 과하게 접근하다 보니까 저도 언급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20여 년 전 닷컴 버블과 다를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닷컴 버블과 역설적으로 비슷한 거 아니냐? 라고 되묻는 거죠. 자, 이때 당시를 회상하고 기억하시는 연령대에 계신 분들은 정말 끔찍한 과거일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코스피가 아니라 다우존스입니다. 5000포인트였습니다. IT 버블이 꺼지면서 5000포인트대 하던 다우존스는요, 1000포인트대까지 추락합니다. 미쳤죠. 80%가 쪼그라든 겁니다. 그 후로요, 수년 동안 투자 시장은 그렇게 힘을 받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예요. 자, 1000포인트, 그러니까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입니다. 1000포인트대 이상으로 갔었던 코스피 지수가 자, 500까지 쪼그라든 거죠. 자, 닷컴 버블은요, 그러니까 주식 시장이 아니라 글로벌 산업 전체가 휘청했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마치 AI 거품론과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AI 거품론에 대한 이 대표의 생각, 그러니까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착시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올해 주요 빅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AI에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직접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회사들이겠죠. 구글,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일 겁니다. 오라클, 오픈 AI 이러한 기업들일 거예요. 자, 올해 들어서 주요 기업들은요, 23년 대비해서 1,500억 달러 하던 AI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가 불과 2년 만에 2배 이상 껑충 뛰었다라는 거겠죠. 3,200억 달러는요, 우리나라 돈 한화 450조가 넘는 돈입니다. 미친 천문학적인 금액이에요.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인프라 투자입니다. 31년까지 1조 달러 이상을 넘어설 것으로 블룸버그는 전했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게 이건데요. 착시 효과는 여기서부터 시발됩니다. 지금 AI 붐이 일고 있는 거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수혜주들을 찾고 그 수혜주들이 급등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수혜주들에 우리는 투자를 보통 하는 거죠. 이 대표가 많이 강조했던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관련주들, LFP, NCM계 배터리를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 근데 이게 지금 쪼그라들고 있죠? 자, 근데 보십시오. AI의 거품이 수혜주들과 상관이 있습니까? 자, 인프라에 1조 달러를 투자를 한다는 것은 예를 들면은 AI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하는데 1조 달러가 투입이 된다. 전력 인프라도 만들어야 되고 땅도 파야 되고 건물 올려야 되고, 물론 미국이니까 건물이 높지는 않겠지만요. 넓게 짓겠죠. 어마어마한 하드웨어에 대한 수혜주들도 있고 전력 인프라에 대한 여러 가지 수혜주들도 있고, 이거 확정이라는 표현이 적절치는 않습니다만 이 금액은요, 기업들이 빚을 내거나 기업들이 갖고 있는 돈을 가지고요, 그 기업들에게 지불을 하는 겁니다. AI 거품론과 수혜주들은요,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없어요. 상관관계로서 보이는 그냥 착시효과일 뿐입니다. 이 돈은 고스란히 수혜주들 매출로 연결이 되는 거지, AI 거품론이 제기가 된다고 해서 AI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한계가 드러나도요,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수혜를 받았었던 종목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맞나요? AI에 대한 거품이 나왔으면은 AI에 대한 직접적인 빅테크 기업들이 주가의 거대한 하락으로 맞이하겠죠. 수혜주들은요, 이미 받을 금액이 있고 이미 약정된 금액이 있는데 거품론에서 벗어난다 아니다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거품론은요, 착시 효과일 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계좌의 포트 구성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언제 매집했는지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다만 고점에서 매집한 게 아니라면은 일시적 조정이라고 이 대표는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트 구성 제대로 하셔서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6월 달부터 꾸준히 단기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종목을 포착하고 수익은 실제로 어떠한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은 자, 11월 5일 오전 8시 30분경에 유투바이오라는 종목을 언급해드린 이유는요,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 유상증자면은 다들 악재라고 해석하실 텐데 유상증자마다 어떠한 내용으로 발행이 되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거기에 드러난 맹점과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착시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기존 구독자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시면은 쏘카증권에 대한 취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유로 유투바이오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고요. 매수가는 3,600원, 목표가는 4,200원 이상이고 이 대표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요, 이거는 사실 상한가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 한마디로 손절이 필요 없는 너무나도 확실한 내용을 밑바탕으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유투바이오의 주가의 진폭은 어떠했을까요? 자, 25년 11월 5일 오전 9시입니다. 자, 유투바이오의 주가의 진폭인데요. 제가 3,600원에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오히려 시초가 대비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 1.6%대 하락까지 보여주고 있었죠. 자, 20분이 지나는 경과 3,500원까지 하락을 합니다. 이 대표의 정보가 틀린 걸까요? 이 대표의 기준에서는요, 이 뉴스에 관한 부분에서 손절가는 아예 필요가 없는 핵심 정보라고 봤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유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최저가를 찍고 나서 곰실곰실 주가가 상승하더니 시간이 지나서 결국은 상한가에 도달합니다. 즉, 아무리 보수적으로 접근해도 이 대표가 언급해드린 3,600원에서 저를 믿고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누구라도 10% 이상씩은, 누구라도 10% 이상씩은 수익을 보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표는 이러한 정보, 이러한 종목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께 사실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거, 여러분들께서 회사의 공시에 대한 부분을 보다 쉽게 볼 수 있는 카인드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기자님들이 정보가 빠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취재를 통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실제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공시가 올라옵니다. 저 탭에서 제가 이 내용을 언제 봤냐면요, 4일 오후 5시가 넘어서 봤습니다. 유상증자는 보통 악재라고 해석을 하시죠. 여러분들께서도 들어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에 대한 내용을 보고 제가 음모론을 제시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마침 종목을 언급해드린 오전, 자, 주가가 상한가를 찍고 나서 재미있는 뉴스가 나옵니다. 꼭 찾아보십시오. 자, 막상 읽어보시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쏘카 주주가 있었는데 그 주주가 갖고 있던 주식을 받고 유투바이오가 새로 발행한 주식을 넘겨준다. 주목할 부분은요, 자, 1년간 보호 예수입니다. 유투바이오 입장에서는요, 신규로 발행된 주식이 유통되지 않는 상태에서 돈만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 이유에 대한 내용들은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읽어보시면 재밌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러한 내용으로 제가 유투바이오를 포착할 수 있었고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시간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종목을 언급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수익 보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단순히 기술적 분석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명확한 근거에 의해서, 확실한 정보에 의해서 나도 이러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분이 받아보신 문자 내용처럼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리딩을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정보를 취득하시는 것만큼 시청료라고 생각하시면서 제 영상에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 번씩만 눌러주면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가 제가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 신청하시기 전에 제가 당부 말씀 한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은요, 문자에 나와 있는 그대로만 쫓아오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셔서 미수를 쓰신다거나 신용을 쓰셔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용돈벌이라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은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정부 정책에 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뜨겁고 외교적으로 미국과의 관계에서 관세에 관한 부분으로 잘만 분석하시면은 반사 수익을 얻을 만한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만 노력하신다면은, 조금만 움직이신다면은 누구나 수익이 가능한 시장입니다. 이 대표를 믿고 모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이 삼성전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주가의 조정폭이 꽤 많이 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거는 증시를 고점에서 끌어내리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AI 거품설입니다. 자, 이게 식지 않고 있는데요. AI 거품설에 관한 부분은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전에도 계속 나왔었는데 지금 유달리 꽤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는 주가가 그만큼 많이 상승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서두에 부족한 내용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주된 요인이 뭐라고 했죠? 첫 번째, 금리 인하입니다. 두 번째는요, HBM3에 대한 퀄 테스트 통과 여부입니다. 그게 이때였죠. 자, 이때는요, 중국 정부에서 중국향 AI 칩에 대한 라이센스 허가가 이번에 떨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겁니다. 그러면은 AI 거품설은요, 뭘까요? 자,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AI에 대한 투자를 하겠죠. AI에 대한 투자를 하려면요, 기본적으로요, AI 데이터 센터가 있어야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투자하고 확정적으로 짓고 투자를 하는 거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AI 거품설은 뭔가요? AI에 대한 수요 예측, 거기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한계점을 제시하고 AI에 대한 매출 대비해서 마이크로소프트나 페이스북이나 구글 이러한 종목들이 너무 많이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수혜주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지금까지 삼성전자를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이유는요, AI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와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기술주 중심의 우리나라는요, 당연히 주가가 동반 하락할 수밖에 없고 AI 거품설이 나온다면은 당연히 이에 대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착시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AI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는요, 내년에 HBM4에 대한 퀄 테스트 통과 여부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거 플러스 금리 인하가 남아있을 뿐입니다. 호재적인 뉴스밖에 없어요. 혹시 여기까지 듣고 조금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렇게 비교하시면 됩니다. AI 거품설하고요, 지금 확정적으로 삼성전자가 매출을 내고 있죠. 확정적으로 나와 있는 매출이랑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착시 효과일 뿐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여기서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여기 썸네일도 보면은 미 대선에 관한 이슈가 과거에 끊임없이 나왔었죠. 24년도 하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썸네일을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미 대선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썸네일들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미 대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볼 수가 있을까? 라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수익 내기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뉴스로 드렸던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느 가격대에 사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됐을 때 팔아야 되는지, 또 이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집중해야 하는지 낱낱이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60일 만에 무려 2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참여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즉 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강력한 추진이었습니다. 중국과의 AI의 기술에 대한 격차를 벌리고 따라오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구축하는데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뭐 자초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기업과 기업 간이지 AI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성 같은 모든 기업들은 전부 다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어마어마한 돈이 몰릴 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관련주를 찾으면 될 겁니다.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면은 원재료, 반도체, 여러 가지 들어가는 하드웨어들 전부 다 들어갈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 규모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이거 지금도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레이트, 일본, 기라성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에 진심이라는 걸 한눈에 봐도 보이실 겁니다. 투자 금액은 너무나도 많이 천문학적이고요. 즉 AI 데이터 센터 건설에 필요한 모든 관련주들은 엄청난 돈이 몰릴 겁니다. 실제로 많이 몰리고 있죠. 해당 관련주들에는 그만큼 돈이 몰리고 순차 랠리가 진행이 될 거고, 이번 연도에 체급은 몇 배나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여러 종목들 가운데서 재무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걸 찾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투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전력 인프라 사업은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뽑은 자료가 아니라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입니다. 자, 미국의 AI 데이터 센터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에너지, 전력이 왜 나오냐? AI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요. 거대한 땅덩이가 필요하겠죠? 거기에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들어갈 겁니다. 인력도 거기에 보충이 될 거고요. 근데 기존의 저장 장치로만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보다 약 3배에서 12배 이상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24시간 동안 돌아가는 거고. 농협투자증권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은요, 2030년까지 전력량은 3배 이상 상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전 자료가 아니라 6개월 전 자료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자료에 입각해서 보자면요, 35년까지 최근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15배 가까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갑자기 태양광이 왜 나올까요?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요, 결국 기업에서 하는 거지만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기업들을 독려하고 도와주는 역할이죠. 자, 근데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AI 데이터 센터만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기존의 화력발전소로는 전력을 충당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고전적 화력발전소는 만드는데 최소 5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게 문제입니다. 데이터 센터 아무리 빨리 만들어봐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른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빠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있겠죠. 자, 근데 화력발전소는 5년, 풍력에너지는요, 만드는데 2, 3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미국에선 더 오래 걸리겠죠. 태양광은요, 만들어 놓은 거 깔아놓으면 됩니다. 물론 땅 나라시 쳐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는데 약 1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가 한화솔루션을 드렸던 겁니다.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왜 급등하는지 인과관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의 AI 데이터 센터가 배경이 있었는데 태양광 소재나 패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 나라는요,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 걸 갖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겁니다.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조정 보이는 거 계속 상승할 겁니다. 태양광은요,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ESS에 들어가는 LFP, 리튬인산철, 갑자기 2차 전지가 나왔죠? 태양광 ESS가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ESS에 들어가는 LFP를 지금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고 그 주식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즉 ESS용 LFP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인 증가에 대한 뉴스가 실제로 나옵니다. 즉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하는 것은 2차 전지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그럼 2차 전지에 대한 시황을 보자면요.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액공제가 7년 이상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악재가 맞습니다. 첨단 제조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 1년 정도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엄청난 악재입니다. 즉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습니다. 떨어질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2차전지 소재 관련주가. 자, 그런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중국을 따돌리기 위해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해서 탈중국에 대한 반사수혜를 우리나라가 얻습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낮아져 있고 태양광에 들어가는 ESS에 대한 수혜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가 될 건데 체급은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 가운데 하나, AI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 가운데 하나, 안정적으로 체급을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재 값어치가 너무 많이 우수하고 시황 또한 우수한 트럼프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에 대한 큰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817-0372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핵심주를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어서 지나치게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중국을 따돌리기 위한 미국의 행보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우리나라 2차전지 회사가 모두 등한시했지만 ESS용 LFP를 지금까지 생산하고 기술 발전과 납품을 꾸준히 하고 있었던 회사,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010-5817-0372번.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주로 받을 만한 핵심 종목 가운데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